빨리 일단 배트맨 나도 똑같을 것 같은데. 자, 일단 룰렛으로. 네, 저는 솔직히 이거 사고 싶어요. 이게 이쁘지 않아요?
버터플라이 등장.
이거 검이 빛나거든? 이거 뽑으면 오늘 정글 좀 하고 싶다. <laughs> 19금 게임 키로 어서오고 꼬지도 어서와라. 야 꼬사 형 이거 좀 뽑을게. 잠깐만. 일단 이걸 샀어요 제가.
갈고 닦지 않으면 칼이나 사람이나 쓸모없어.
근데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얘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삽입 개시.
새결님 솔랭 중이면 찐우님방이랑 스폰빵 500개 하자고요? 아, 찐우 형이랑요? 어떻게 500개, 어떤 식으로요? 일단 한번 뽑아보자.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아름다운 해칭님 어서오세요. 남자는 5번이지. 바로 가자. 3, 2, 1. 자, 나올 때 됐어. 일단 기다려야 돼. 에이씨, 현자 하나 나왔네. 루비는 쓰레기고. 자, 바로 걸어갑니다. 자, 저 2000개부터 시작했어요. 2000개부터. 스킨카드. 다시. 요거. 나오자. 40%. 2000개 몇 안, 1000개 정도만 해보고, 500개에서 1000개만. 영상 떴다고? 아, 루비 이게 쓰레기 같은 거. 다시 하면은 딴 거 뜨겠지? 아, 저렇게 쓰레기 같은 거 뜨네, 이거 진짜. 다시. 아, 뜰 것 같은데? 이러면서 여러분들도 돈 계속 날리나요? 뜰 것 같은데, 뜰 것 같은데 이러면서. 자, 일단 500개 바로 증발. 아니, 염병아 영웅카드 이거 뭐 하는 건데? 이거 뭐 하는 건데, 이걸로? 나 이거 되게 많아. 이거 뭐 하는 거야? 하필 다 있는 건데? 이거는? 아, 필요 없고. 아, 하필 다 있는 거네.
다연아리님 추천 황소나옵니다.
아, 개망했다, 진짜. 무조건 전설을 뽑아야 되네. 크레이스도 뭔가 손해는 아닌 듯이 저 크레도 있습니다. 크레이스 있어서 뽑으면 별로 그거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 중독인다. 여기서 한번 사봐갖고 갈게요. 여기 사서 요거로 요거 간다. 아, 제발 나 이 크릭시 한 번만 해보자. 나올 것 같아. 나쁘지 않아. 메달은 일단 나쁘지 않아. 후르츠님 안녕하세요.
5만원 날렸어요? 자, 일단 550개 정도 증발하고. 이게 그 타이밍을 한번 맞춰볼까? 옷법이 잘 나온다고? 아니야. 봐봐.
오이이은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이게 한번 반짝, 지금 이렇게 반짝할 때 중간을 갈 때 한번 뽑아볼게. 지금. 아니야, 안 뽑아, 안 뽑아. 현타 안 와요. 하, 연병할 루비 같은 거. 다시. 이게 중간에서 반짝할 때. 지금. 약간 그 어렸을 때 했던 그 뽑기 같다. 옷 뽑아서 윤스킨 떴다고요? 그 정도면 나쁘지 않지. 다시. 네, 황호형님 말씀하십시오. 옷 뽑아야 된다고요?
이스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아, 나쁘지 않아. 280은 나쁘지 않아. 옷뽑이요? 에이, 옷뽑 돈 날리죠. 왜 합니까, 옷뽑을. 이럴 때 옷뽑을 다시? 오!
빛이 세상 구석구석을 비추리라.
오, 일단 하나 나왔어. 네 개 더 남았거든? 과연? 에이씨. 오! 오, 뭐야? 오! 오, 대박이야. 야, 될 사람들은 된다잉? 어? 야, 될 사람들은 된다잉? 두 개 다 떴다. 어? 될 사람들은 돼. 몇 개 유튜브 각이라고? 야, 옷 뽑아라는 사람 누가? 황호 형님 맞으시죠? 황호 형님. 자, 우리 황호 형님이 세결아 옷 뽑혀야 돼 라고 17만원짜리 하신 우리 황호 형님께 자, 퀵뷰 30일 드리겠습니다.
마담 이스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형님 역캠 보실 때 좀 더 편안하게 보시라고 이렇게 30일짜리 퀵뷰 싸드릴게요, 형님들. 예, 이거 꼭 역캠 가실 때 꼭 가세요. 예, 팀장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 팬티밖에 안 입고 있어갖고, 예, 감사합니다, 팀장님. 아, 죽이는데? 시청자 4인, 찌노 형님 플러스 4인, 스폰빵.
하얀색 코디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좋죠, 논비님. 주최 좀 해주세요. 할게요. 우리 시청자랑, 야, 죽인다, 진짜. 이거 유도라고요? 아니야, 나 1000개도 안 썼어. 1000개도 안 썼어, 나. 얼마, 1000개가 얼마지? 다이아? 자, 보자. 3만원도 안 되네. 나 거의 2만 한 6, 7천원? 2만 6, 7천원에 이거 나왔는데? 게다가 이것까지. 아,
진리를 떠난 화살은 돌아오지 않는 것.
기분 좋아 일어나라고? 아니야, 네, 논비님 말씀해주고 오세요. 아니야, 뭘, 파트너분들 아니야.
766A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아, 근데 되게 행복한 고민이다. 크릭시를 그럼 살까? 크릭시를 사서, 근데 크릭시가 지금 괜찮나요? 진짜 개쩐다, 진짜.
울적할 때는 도움이 필요한가요?
나도 이걸 낄 수 있는 거야, 그럼.
바이거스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자, 고민이 있어요. 저는 왜 뜨는지 모르겠어요. 황호형님. 저 그 버터 쓸까요? 아니면 크릭시 할까요? 크릭시? 지금 크릭시는 캐릭터도 없고 한 번도 안 해봤어. 버터? 크릭시가 예쁘긴 해. 근데 이게 제가 하면은 장식이 될 것 같고 막상 나 솔직히 나올 줄 몰랐거든? 얘는 이것도 있어.
갈고 닦지 않으면
하울링 1분 대원님 추천
얘도 이쁜 것 같아.
버터플라이
버터?
황송하옵니다.
등장.
스킨 진짜 예쁘다. 0.4%라며 0.4%도 떴어. 크릭시 이제 쓸데없다고? 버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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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크릭시가 한 비율이 한 20%면은 버터가 한 80%. 버터가 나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산 거를 구매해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이런 거 나올 줄 몰랐어. 와, 빛나는 숫자 1. 숫자 1이 이렇게 좋단 말이야. 1등만 기억하는 세상에서 와, 진짜 너무 좋다. 꽃피는 청춘.
사륙 개시.
와, 이거 내가 어떻게 뜨지? 와, 오졌다 진짜. 와, 버터 스킨 다 했네.
갈고 닦지 않으면 칼이나 사랑도 쓸모없어지지.
둘 다 사라고요? 그냥 좀 더 까라고? 다 더 까는데 나 또 나오면은 여러분들 나 신고할걸? 와, 일단은 여기서 네, 이게 뽑기가 정말 생각보다 잘 되네요. 네, 일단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띵 하고 몇 개만 했어도 1000개도 안 썼어요. 네. 여기서 또 나오면은 저 이거 이건 아니야. 일단 한 개, 다섯 개 조금만 해보자. 500개만 더 써볼게. 와, 근데 죽인다. 진짜 미친 것 같아. 이거 <laughs> 메달 좋고, 메달 좋아. 자, 어떻게 나왔냐면은 한 개 뽑다가 황호 형님이 5개 뽑으라고 5개가 잘 나와 해결을 하자마자 했는데, 에이 형님 5개가 어떻게 나옵니까 하고 눌렀어요. 요렇게 바로 이렇게 했는데 과연, 아, 나 솔직히 여기서 소리 지를 뻔했다. 나 이거 그건 줄 알았어. 형 중독됨. 이게 도박이 이래서 무섭다. 도박. 아, 근데 오! 이거 이득 아니냐 이거? 이득 아니야? 280, 280이야. 아이, 이거 뭐지 이거? 이거 이 정도면 솔직히 이득일 것 같은데? 나 눈 맞추는데 빨리 될 것 같다. 이러면서 한 번만 더. 199, 199, 100, 1999야. 오지인데? 잘, 오! 400원. 오, 잠깐만, 나 오늘 되는 날 같은데? 이따 로또, 아, 오늘 그 12시 안, 아, 로또 끝났구나. 자, 설마 또 이게 200개, 5개를 지르면 안 떠요, 여러분들. 하고 바로 눌러버리기. 바로 눌러버리기. 가자. 해결아, 가자. 오, 야, 근데 진짜 잘 뜬다. 내가 잘 뜨는 거 뭐야? 용카 형님, 잠시만요, 형님. 잠깐 카지노 좀 다녀오겠습니다. 와, 왜 오지는데? 일단 룬값 벌었고. 다 씁시다, 쿨하게. 자, 직원이냐, 혹시? 리아님 혹시 직원이세요? 아, 다 안 쓸 거야. 일단 500개는 남겨둘 거예요. 운이 여기를 몰려서 게임 다 지겠네요. 괜찮아. 오늘 제가 연패했는데 괜찮습니다.
나 왜 이렇게 전설의 수정을 닮았냐? 마지막으로 5개 뽑기 한 번만 더 할게요. 진짜 나오면 개사기긴 한데 0.4% 곱하기 0.4% 과연 나올지. 마지막 돈만 나와 좋아. 과연.
<laughs> 제 차례로군요.
나 크릭시 없었는데. 나 크릭시 없었는데. 나 크릭시 없었는데 나왔어. 대박이다. 이거 뭐야 나. 오, 대박이다. 이게 얼마지? 잠깐만. 여기 근데 또 전설의 수정 나오면은 오지는 부분 아닙니까? 자, 나 조금 기대한다. 나 조금 기대한다. 아, 나 여기 있다. 아, 나 여기 전설의 수정 같냐 이렇게. 오, 아, 14,000원, 19,000원이라고? 야, 오늘 도박 잘 되는데? 골드도 오지고 있어. 야, 이러면은 다 쓴다. 가자, 가자. 이러면 갈 수 있어. 전설의 수정. 가자. 야, 미쳤는데? 넷마블 세결 합동주작이라고? 아니야. 메달 또 나오고. 메달 나 벌써 3,000원 됐어. 나 오늘 얼마 했었지, 메달? 자, 잠깐만.
힐러는 니가님 추천 통송하옵니다.
야, 333개 남았거든? 어떻게 할까? 5회 뽑기, 1회 뽑기, 뭐, 어떻게 하지? 좋은데? 오늘 좋은데? 어떻게 할까? 1, 1, 5, 1 이렇게 하면 되려나? 1, 5, 1? 1, 5, 1만 하면 되려나? 아니, 골드가 많이 나와서 일단 그냥 탈탈 털자고?
알파야, 님 추천 통송하옵니다.
나 진짜 전설수정 이번에 나오면 미쳤다, 이거 진짜. 이건 레전드다. 이건 진짜 조회수 있다 오지는 부분이다, 이거는. 아, 일단 영카드 버려. 자, 옷 할 때 여기 봐봐. 중간에 걸릴 때 이쯤. 자, 지금 이때 뽑으면 돼. 3, 4. 자, 일단 0.4%니까 네 번째 이렇게 돌아갈 때 간다. 마지막. 전기세를 내지 못했다고? 오, 야, 이것도 솔직히 나쁘지 않은 거 아니냐? 솔직히 말해서? 400원 플러스 280원이야. 680원이잖아. 괜찮은데? 그럼 마지막 한 번만 더. 고맙단다. 마지막 한 번만 더. 아, 근데 역시, 근데 메달이 진짜 장난 아니다. 나 돈 3279원이야 벌써. 아, 오지는데요? 일단 룬 하나 살 것 같은데 여러분 룬 두 개 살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봐봐, 나 거인 이거 두 개 어차피 쓸모도 없는 거 아니야? 이거 팔아도 되죠. 저 어차피 탱커 안 하니까. 한 번 더 하라고? 돈이 없어. 한 번 더 할 수 있네. 아니, 주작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주작 아닙니다. 여기서, 여기서 사면 별로야. 여기서 사는 것보다 차라리 여기서 즉석으로 사는 게 나아. 1회 뽑기에서 이게 나아. 다시 여기 지나갈 때 찌는 동해 시청자 모집 중이요? 저도 모집할게요 그러면. 자, 여러분들 2000 메달을 썼는데요. 골드가 일단 이 정도 모였고, 루비도 뭐 나쁘지 않고, 루비보다 이게 더 많이 떴고, 챔프 하나에다가 스킨 하나에다가 스킨.
Let it go, can't nobody go.